Good morning. 미국의 어, 사립학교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학교가 세 시 한 삼십 분 정도 되면 이제 다 끝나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이제 이 학교의 체육관입니다. 체육관 시설인데 지금 보면은요, 어, 지금 이 아이들이 어, 이렇게 막 운동을 하는데 이거 뭐 학교 대표 선수라든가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. 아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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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입니다. 근데 저기 코치라든가 감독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대부분 보면 그냥 학부모, 어, 학부모들이나 volunteer로 어, 그냥 이렇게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공부보다도 이 아이들은 방과 후에 학교가 끝나면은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이렇게들 운동을 합니다. 예, 이렇게들 운동을 합니다. 결국은 지나가 보면은요, 어, 운동이 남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운동이 남는다기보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살아보면은요, 나중에는 결국 체력 싸움이 되잖아요. 예, 지구력 싸움이고, 어, 그래서 어, 이 나라 아이들, 미국 캐나다 아이들이 체육 활동하는 거 보면은요, 평소에도 학교에서도 뭐 일 마일 뛰기라든가 엄청나게 운동을 시킵니다. 이게 보통. 그리고 이제 그 recess 시간이라 그러죠. 그냥 노는 시간. 노는 시간에도 하루에 평균 두세 차례 이십 분 정도씩 운동화가 뚫어질 때까지 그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고 뛰어다니고 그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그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유학을 왔을 때 학점 받기 제일 쉬운 과목이 수학이고요. 한국 사람들이 수학을 잘합니다. 진도가 막 많이 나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제일 학점 받기 어려운 과목이 피이, 예, 체육 과목입니다. 체육 과목. 왜 그러냐면은, 아, 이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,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운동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체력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그런 체력이 대학 가면은 아주 <laughs> 눈에 띄게, 눈에 띄게 이렇게 보이죠. 어, 어, 우리 고등학생들은 공부에 찌들려서, 어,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. 오히려 예전보다 뭐 체구는 커졌는데, 체구가 커졌다라는 게 뭐 몸무게가 늘었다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아니잖아요. 키도 커지고. 근데 체력은 예전보다 오히려 약해졌다라는 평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전에는 그 체력장이라는 것도 있었잖아요. 근데 왜 요즘은 이제 체력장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. 그래서 보면 어, 운동 공 갖고 하는 놀이들도 그런 운동들도 정말 다 잘합니다. 어. 우리는 뭐 이런 시설이 없잖아요. 실제로 뭐, 운, 뭐 아파트에 무슨 뭐 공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.
그리고 주말에 돈 내고 유니폼 입고 폼은 뭐 국가대표인데 실제로는 에, 그런 능력들이 크게 없죠. 좀 안타깝습니다. 이런 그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보니까 이 좋은 학교일수록, 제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좋은 학교일수록 운동 엄청나게 시키던데요. 예. 그러니까 고등학교 아이들이, 우리는 이제 수험생들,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는 끝나자마자 학원 가고 뭐 새벽 한 시까지 공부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 나라 아이들은요, 고등학교 아이들도 끝나면은 세 시 반부터 막 여섯 시, 일곱 시까지 운동을 합니다. 운동을. 예. 그리고 옆에 학교 팀하고 일 년 내내 다양한 구기 종목을 가지고 리그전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이렇게 저 단체 운동 경기, 단체 운동팀, 어, 뭐 축구라든가 배구라든가 농구라든가, 아, 아메리칸 풋볼이라든가 이런 거, 이런 거 단체 경기에서 그런 그 단체 구기 종목에서 팀 리더, 캡틴이죠. 에, 이렇게 대장, 그런 그 리더 역할을 한 것들은 대학 갈 때도 성적 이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. 예, 그런 게 다 카운트가 되거든요. 대학 입시에서. 어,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로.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한 아이들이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또 이렇게 막 일곱 시까지 운동하고 가면 또 밤 열 시, 열한 시까지 또 집에 가서 공부를 또 합니다. 예, 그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운동은 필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생활체육이라고 우리 흔히 이야기를 하잖아요. 음, 우리도 예전보다는 그래도 어른들은 운동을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. 예, 요즘 그 젊은 친구들 보면 뭐 함께 모여서 달리기도 하고, 어, 그런 거 많이 하긴 하죠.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야, 이 나라 사람들, 에, 서양 사람들이 그 운동이 생활화돼 있는 거, 어, 아예 어렸을 때부터, 어, 그렇게 생활화돼 있는 거는 우리가 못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한창 크는 아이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체력도 보강하고 또 그런 체력을 가지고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그냥 지구력 있게, 예, 지구력 있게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하지는 못했는데 <laughs> 그래도 어떻게, 어, 키는 작지만, 어, 그래도 체력은 아직도 뭐 크게 딸린다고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 나이까지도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. 그 대신 제가 술, 담배 같은 건 안 하죠. 예.
그 되게 결국은 체력 싸움이더라. 지나고 보니까 체력이 제일 중요하더라. 근데 너무 우리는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다. 아, 그리고 이것도 어렸을 때부터 해, 하던 게 훈련이 되어야만 이게 평생 갖고 가는 거지. 어느 날 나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하겠다 그래가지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아, 이런 거는 정말 우리가 서양 교육에서 진정으로 배워야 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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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안녕히 계세요.